음, 왕고소해. 바삭바삭해. 음, 이거 더 부드러워. 엄청 바사삭 부드럽게 씹혀요. 얘는 플레인은 훨씬 더 뭔가 훨씬 더 통밀 식감이라면 얘는 조금 더 부드러운 헤이즐넛 향이 더 잘 느껴져. 음, 음, 부드러워. 맛동산, 무려 맛동산. 음, 음. 와, 맛동산 one pick. 맛동산 미쳤어. 초코, 초코. 음, 초코에서 빈츠 맛 나. 빈츠 맛. 음, 완전 빈츠 맛. 맛동산 너무 맛있는데? 이번엔 딸기. 딸기 타르트. 음, 음, 완전 달달해.
아, 생딸기.
아, 생딸기 진짜 많이 들었어.
음, 음, 아이크림.
확실히 옆빵이 당도가 확 있어요. 얘가 또 초코 코팅이 있으니까. 근데 이 블루베리 잼이 너무 잘 어울린다. 이 맛동산이 제일 맛있네. 음, 이거 하나가 되게 좀 묵직한 질감이어가지고 씹는데 꽤 걸려요. 음. 원래도 제가 맛동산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맛동산 제일 맛있어. 요건 그릭이 그릭 요거트. 그릭이 진짜 이 딜 루꼴라 그릭 요거트 이거 너무 맛있어.
대백 맘모스 푸딩인데 여기 저번에 안 얼리고 먹으니까 그냥 좀 이상했거든요. 제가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얼리니까 좀 괜찮다.
얼리니까 조금 나아. 음? 근데 여전히 좀 특이해. 음.
아니, 대백 피스타치오 쌀 푸딩인데 피스타치오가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과한 느낌? 이것도 얼려 먹으니까 더 맛있네. 전체적으로 여기가 얼려 먹는 게 더 맛있나 봐요. 음, 위에 크럼블이 진짜 맛있어.
보면 보이듯이 피스타치오 분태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조금 어, 너무 꺼끌꺼끌거리는데 이런 느낌. 피스타치오를 그냥 진짜 견과류 먹는 느낌이어가지고. 완전 대백 쿠키의 치덕치덕한 느낌이에요. 음.
맛동산.
음.
맛동산. 조금씩 꺼내 먹다가 다 먹겠어.
다 먹고 있다. 음. 끝! 음, 그리고 지금 두 봉지째 거덜냈어. 이미 맛동산은 다 먹었고. 음, 담백하게 계속 들어가. 계속 꺼내. 쿠키가 단데 맛있다. 얘는 진짜 꽝꽝 얼려야 맛있어요. 얼려도 부드러워가지고. 음.
와, 오늘 제대로 입 터졌다. 오로롱. 이거 호지 진짜 존맛탱이거든요. 빵 먹으러 가기 전에 빵 먹으면서 시작하기. 옆방 클래스 들으러 가는 날인데 가기 전에 음, 음, 쭈롱. 음, 쭈롱. 와, 역시 맛있어. 쭈롱은 진짜 녹차 라인은 처음인데 엄청 쌉싸름하고 맛있네요. 수원 화서역 내리자마자 저기 스타필드 보여요.
대전 신세계보다는 훨씬 큰데?
많긴 한데
와.
이 아몬드 가루도 선택을 하실 때 여기 뒤에 보시면 아몬드 백 퍼센트라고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첨가물이 없는 아몬드 백 퍼센트 제품이에요.
그 처음에 한 반 정도 도와주실 지금 이제 한 번 더 내려주실 거고 여기
뭘로 만들지?
위에서 아, 아니 이쪽에서 보면
어, 이렇게 보니까 더
그니까. 오, 아! 오, 너무 잘해. 나는 그냥 뿡 짤 줄 알았거든.
카드표지가 있어가지고.
우와.
어디야 어디야?
음!
이게 진짜 고소해.
음.
음, 진짜 맛있어.
이런 순두부 같은 거 질감 좋아, 순두부 같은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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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끝에 그 두유 향이 확 난다.
두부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음. 두부 다 으깨서 들어가는 거예요?
네.
아, 이걸로 밥줄기.
와, 단백질까지 챙기고 딸기랑 너무 잘 어울려.
저 딸기랑 해지면 맛이 엄청 떨어져요.
저는 이거 지금 클래스 예약을 한 이유가 제 여, 옆방 제품 하나도 뭔가 내가 손대면 안 되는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플레인부터 먹어봅시다. 이거 손으로 다 먹읍시다.
어, 네.
소리.
음!
음!
어, 유튜버신가요?
음!
저 에이에스엠.
얘가 진짜 담백하더라고요.
담백해가지고.
맛있다. 되게 꾸덕하게 잘 만드신 거예요.
음! 진짜 요거트랑 그리고 상대적으로 헤이즐넛은 훨씬 부드럽게 씹히더라고요.
제
아, 그렇네요, 진짜.
음, 와, 진짜 다르다.
음.
헤이즐넛 버터를 이제 직접 갈아가지고.
음, 음, 또 먹어야겠다.
음. 식감이 진짜 난 얘가 더 취향이었어.
거의 반대.
아, 대박이다.
음, 식감이 너무 좋아.
음!
약간 그 개성주악 막 그런 약과 재질 중에 이런 거 있는데 진짜 맛동산이 제일이에요.
네.
이게 제일. 진짜 맛동산이 미쳤어.
이거 내 눈에 죽을라겠다.
맛동산이 미쳤어.
미쳤다, 진짜.
음. 즙청 같은 거 약과처럼 이렇게 만든.
음, 약간 좀 약간 스며든 거.
앞으로 동그리 시리즈 계속 새로운 메뉴 막 나오는 거.
그러려고요.
음, 저 빨리 새로
어, 진짜?
음, 아, 초코 좋아.
진짜요?
초코.
음.
음.
음!
와, 녹차 진짜 진하다. 음, 녹차 크림 미쳤어요.
그쵸? 녹차가 진짜 맛있어.
음.
쉬운 거예요?
아, 맞아요.
음. <laughs> 공삼.
네.
좋아요. 저 크림빵 너무 궁금해.
진짜 이거 흰색깔 너무.
우와.
아,
대박이다.
이거 찍어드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요즘 엠지 짤 그건데.
아, 보여야 되죠?
어, 어, 맞아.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이런 소스.
음. 그리고 되게 고소하고
음!
음.
딱 아까 두부 그거에 꾸덕하고 좀 뺀 느낌?
음. 크림이 미쳤다.
크림이 진짜 맛있다.
크림이 진짜 맛있다.
아까보다 리액
난 빵피 근데 이렇게 빵 좀 느껴지는 거 좋아.
아니, 왜 크림에 이 자국이 나냐 보여.
음, 얘가 백설기 빵에다가 먹는 것 같아.
아, 아니, 아니, 맛있어가지고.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너무 맛있어. 음, 진짜 찐빵이다.
아니, 빵, 빵이 맛있어가지고.
응, 찐빵.
와, 이거 팥이, 팥이랑 같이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진짜 찐빵이다. 음.
음!
와, 크림. 나 크림빵이 또 맛있네. 여기서 바로 사갈 수 없, 없나? <laughs> 진짜 호빵이다.
아, 진짜 너무 맛있어.
<laughs> 음.
기대돼.
당장 입에 넣고 싶어.
참깨랑 흑임자가 들어가가지고
너무 맛있겠다.
잊지 못한 비주얼이야.
미쳤다.
냄새 난다.
어, 진짜 고소다.
<laughs>
쌀인데 그 검정깨 넣은 느낌?
음!
뭐예요?
음!
진짜 화내는 거. 진짜 뭐야?
얘는 약간 단맛도 있어서 더 좋아.
응.
응.
더 먹어요.
고소하고 씹히니까 식감이 너무 좋아.
이거 방울증편만.
응?
증편.
응, 진짜 증편 맛 나. 얘는 진짜 한국, 한국 맛 난다, 한국 맛.
사회 나가면 아이 되는 거야.
응.
인프피라고?
응. 완전 질퍽해.
와, 엄청나다.
진짜 맛있어.
완전 꾸덕꾸덕. 살에 그냥 달라붙고 있는데 혓바닥이랑.
음. 와, 얘는 진짜 말차랑 무조건 먹어야 돼.
그런 느낌 하나도 안 나고 그냥 브라우니 같아.
음. 그냥 브라우니 맛인데요?
진짜 엄청 얼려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laughs>
너무 맛있겠다.
진짜 초콜릿처럼.
얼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제가 먹어본 브라우니 중에 진짜 탑이에요, 진짜.
음. 앞부분이랑 뒷부분이랑 또 달라.
응, 응, 응.
앞에는 그냥 무스야, 무스. 응, 응.
그러네요. 완전 질감이 약간 달라요.
응, 응. 와, 앞부분 먹으니까 지금 한동안 말을 못하겠어, 지금. 입에, 입에 초코 다 붙어 있을 것 같아.
앞부분 진짜 맛있어. 중간부분 진짜 맛있어.
<laughs>
어, 아마 그것은
응.
반 조각 얼려놔서 아침에
미쳤다.
두 시간 동안 가는 동안 계속 녹여 먹어. <laughs> 크림 너무 좋다.
음. 우와, 진짜 대박.
사람 서울로 와야 돼. 이런 케이크 메뉴도 해주고.
실리가.
음.
그냥 쯤에 엄청 고민을 했죠.
왜
둘, 셋.
Happy New Year!
몰라. M. 오늘 만든 소금 쌀 스콘 바로 먹어버리기. 너무 맛있다. 음. 미쳤다. 요 미니도. 음, 슈톨렌. 이건 빼빼로 비스코티. 음.
너무 맛있네.
사온 거 다 먹겠네. 아니, 만들어 온 거 오늘 다 먹겠어요. 음, 진짜 조금 쌀스콘 미쳤어.
피스타치오 대백 푸딩. 음.
음.
얘가 더 달달하구나. 얘가 그 옆방 콩볼이랑 좀 다른 타르트지거든요.
짐, 옆빵. 아주 옆빵 스콘에 제대로 빠져버렸어. 음, 너무 맛있잖아. 전 옆빵 진짜 쌀 스콘이 제일 맛있어요. 속 부분은 되게 촉촉해서 밀도감 있게 씹히거든요. 근데 나는 이 겉부분이 너무 맛있어. 부분 많이 할걸. 다 작게 작게 해서 구-, 구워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스콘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음. 제가 무려 세 번째 나눠 먹고 있네.
또 깨졌어. 딸기 푸딩. 어. 얼리니까 진짜 맛있다. 음. 전통 찻집.
감기에 좋고 소화에 좋은.
야키 터키? 터키.
음.
어? 소스가 엄청.
달달해.
응.
만에 목 넘김이야.
아, 오빠. 음.
저 그거 그거 잔이다. 잔. 메이커스 왕새송이, 왕표고버섯. 그리고 야키사바 하나랑요. 아, 그래요? 그 표고버섯 어때요? 역시 야채파.
이건 아닌가?
짠.
짠.
된장 맛이 진짜 난다.
음, 음. 무슨 조합이죠? 짜라란.